자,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면은요, 서울구치소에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 서울구치소에 도착해서요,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어저께 석방이라는 발표를 했는데 뉴스에 자, 어저께 석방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 자, 항고 포기했는데 지금 뭐 특수본의 뭐 박머시기 검사가 지금 안 풀어주고 있답니다. 그 개새끼가요. 자, 여기 지금 자, 서울구치소 정문입니다. 정문. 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이제 사람들 이제 좀 있으면 많이 올 겁니다. 이제 방송국에서 많이 나오고 유튜브들도 많이 나오고요. 자, 우리 제크 카메라 들고는 우리 애국 열사몬.
이쪽으로 자리 잡아도 되잖아.
되지.
안녕하세요.
뭔 상관 있어? 아, 여기 뒤에 누구 있잖아.
어? 아.
여기 어제 좌파가 여기 올라가서 한 거야, 계속. 여기 올라가서.
그래? 글로 올라갈까?
여기 올라가서 들고 있었던 거야. 계속 하루 종일 7시, 12시간, 7시간, 12시간.
여기에?
여기 올라가서 여기 기대가지고 있었다니까. 지금 안 보이네요. 좌파 어디 갔어?
잡아, 여기 있잖아. 저기 이제 빨간 모자 쓰고 있잖아, 저기.
아, 그러네. <laughs> 좌파 저 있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자, 여러분. 지금 난리 났죠, 이렇게.
악수하고 와야 되겠다. 악수하고 와야지. <laughs> 나옵니다. <laughs>
거기 아마 곧 차단당할 거예요.
예?
일로 오셔야 돼요. 자리 빨리 찾아야 돼.
아, 이쪽으로, 저쪽에 쫓겨나?
거기 이제 차단돼요.
아, 차단돼요? 아, 그래야 되겠다. 야, 이쪽에 자리는 좋은데.
여기 해야 돼, 여기 해야 돼.
아니야, 쫓겨나, 차단된대, 차단.
근데
절로 가라.
여기 있으면 경찰이 여기 깐다고. 경찰이 여기 쓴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여기로 자리 잡아야 돼, 여기로. 여기로 자리 잡아야 된다고.
자리 잡아야 되는데, 좌파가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힘드니까, 저쪽에, 어디?
아니, 여기 서 있으면 되지, 여기. 여기 서 있으면 되지, 이게 올라오니까, 각도가.
그러니까, 일로 들어가 있어. 그러면 일로 들어가 있어.
그래, 그래. 너 넘겨줘.
넘어가서.
내가 넘어갈게.
넘어가, 그래.
일로 쳐.
아, 자리를 지금 좋은 데 깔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를.
일로 쳐, 일로 쳐. 여기 경찰이 쓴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못한대.
잠깐만, 여기 가지마, 넘어가라.
됐어, 됐어. 그래.
여기 상관없잖아. 이리 잡아야지. 여기로 올라가자.
거기서 하면 되겠네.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올라가게.
들고.
들고 내가 올라간다고 이제. 나올 때 되면. 자, 여러분, 자리 끝났습니다.
그럼 되지.
완전 최고예요. 몰라요?
자리 놔봐. 씨발, 나도. <laughs> 자리를 잘 잡아야 되거든요, 자리를. 자, 여기 서울구치소입니다. 여러분. 자리를 잘 잡아야 됩니다, 자리.
자, 이제 좀 있으면 경찰들 많이 짝갈립니다. 버스 다 치웠네요. 사람들 이제 애국 시민들 보라고.
저거 있잖아. 여기 옆에다가도 그냥 하나 세팅해. 사람
아, 요쪽에, 요따가 할 거야, 내가.
미리 해놔. 우리 자리 잡게.
그러니까.
좀 있으면.
요거 좀 어느 정도 찍고, 어느 정도 찍고, 지금 자리를 잘 잡아야 돼.
자, 여러분 봐보세요. 여기 지금 봐봐요. 어때요? 각도 끝내주죠? 자, 나오면은 바로 계속 여기서 찍습니다.
잘 보이나? 잘 보여? 잘 보여?
잘 보여. 그리고 이제 내가 올라갈 거라니까, 여기로.
나 들어가.
볼래?
<laughs>
지금 거기 다 찍. 볼래?
자, 지금 카메라 안에 들어갔습니다. 카메라가 여기 안에 들어갔어요. 자, 저기 올라가서 이제 찍습니다. 이제 저기. <laughs> 저기 올라가서 저거 들고 이제 등을 거기 기댔대. 기댔어, 이제 좌파가. <laughs> 그렇게 찍었다고, 그렇게.
야, 끝내준다, 끝내줘.
<laughs> 야, 그거를 씨발 어저께 12시간을 한 사람이 있어. 대단한 사람이야.
끝내줍니다. 봐봐요, 봐봐요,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구냐면 저쪽에 저 모자 쓴 사람.
보이나요, 이거?
어? 아, 참.
자, 여러분 보이세요?
아, 야, 일단 끄고.
야, 어?